남자친구한테 서운한데 어떻게 생각해? 내가 남자친구 전화 안 받을 때는 부재중 엄청난다. 그러니까 연락으로 서운해하지 마라. 일단 이게 그 결론이고요. 사실상 미리 말하는 결론. 집 앞까지 찾아오고 무음이었다니까 무음이어도 자기 연락처는 소리 날 수 있게 설정 바꾸고 그랬어. 귀여우시네요. 근데 내가 방금 전화하니까 <laughs> 일하는지 바로 끊어버린다. 개발자인데 야근을 늦게까지 할 때 있거든. 카톡으로 아직 일 중이라고 말 정도는 할 수 있잖아. 열 시 퇴근하려고 이게 마지막 톡이야. 열한 시라 전화했더니 바로 끊어버리고 아홉 시 사십 분 그 이후로 연락도 없어. 내가 보채는 것 같아서 카톡에 퇴근했어 이러고 그만 말하는데 서운해도 되는 부분일까? 근데 서운해하지 마라. 왜냐, 연락에 한 명은, 한 명은 결국 묻어내야 돼요. 그러니까 요즘에 아시겠지만 민감한, 민감한 연인이 인기가 없어요. 그러니까 묻어난 사람이 되는 것이 좋다. 둘 중 한 명이라도. 근데 둘 중 한 명이 묻어나지 못하면 자기 스스로라도 묻어난 사람이 돼서 그걸 이겨내야죠.